오늘은 이제 저희가 이제 깨알 팁을 갖고 왔는데요. 요즘에 코로나19가 너무 심해져가지고 사람들이 마스크를 많이 착용하시고 다녀요. 그런데 그때 이제 마스크 착용하면서 안경을 쓰시는 분들은 보통 이렇게 습기가 차거든요. 정말 심각하죠. 저도 많이 불편함을 느껴요. 그래서 저희가 선생님을 모셔왔어요. 바로 선생님께서 오늘 깨알 팁을 알려주실 거라고 하셔서 한번 모셔보겠습니다.
네.
네.
네, 안녕하세요. 으뜨무공안경 안경사입니다. 여기 안경이 요새 이렇게 마스크 쓰고 있으면 김이 다 서려서 앞이 보이지가 않는 그런 형태가 이제 되는데요.
네. 네네. 네네.
이제 조금 시간 지나면 괜찮아지기도 하지만 안경이 뿌여서 잘 안 보이잖아요.
네네.
마스크도 요새 좀 좋은 마스크들은 이렇게 코 받침이 이렇게 딱 있어서 마스크가 좀 덜 이렇게 위로 바람이 나와서 김이 좀 덜 서린다거나, 평소에 이렇게 또 깨알 TV 유튜브에 많이 올라와 있더라고요.
네네. 네.
휴지를 안에다 넣는다거나 이렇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있기는 있지만 이게 움직이다 보면은 다 빠지거나 아니면은 또 이제 면 마스크 같은 경우, 저 같은 경우 면 마스크를 이제 좀 선호하는데 이런 데는 이렇게 어떻게 할 수 있는 방법도 없고 그래서 좀 불편하더라고요.
네. 맞아요, 맞아요. 네. 네, 네네. 네.
이제 평소에도 이제 응급 상황 때 쓸 수 있고 이런 마스크 이제 일반적인 방법이 아닌 좀 응급 상황이라든지 또 이제 쓸 수 있는 그런 방법을 좀 알려드리고자 해서 이렇게 준비를 해봤습니다.
안경 김 안 차게 하실 수 있... <laughs> 잠시만요. 안경에 습기가 차지 않게 뭐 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던데. 네.
여기에 약간의 트릭을 이제 사용할 거예요.
네네.
여기에 우리가 일반적으로 퐁퐁이라든지 이런 퐁퐁
네네네.
혹은 비누 이런 것만 있으시면은 충분히 이제 잠깐 응급 상황으로 이제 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요.
네네네.
응급 상황으로 이 비누를 살짝 이제 묻혀 보도록 할 거거든요. 김이 덜 서리는 방법으로.
네네.
우리 그냥 시중에서 집에서 사용하고 있는 비누 사용하시면 되고요.
네네. 어, 근데 물은 칠하면 안 되는 건가요?
네.
그냥 이게 이렇게?
네, 이게 물이 이제 묻으면 다 이제 비누기가 이제 사라져서 비누가 조금 이제 계면활성제의 역할을 하는데, 요게 이제 우리가 물이 이제 안경 렌즈에서 소수성에서 친수성으로 바꿔줄 수 있는 그런 역할을 하거든요.
<laughs> 네, 네네. 음, 네네. 네네네.
그래서 요거를 살짝 이렇게 묻혀주시고, 많이 안 묻혀주셔도 되고요.
음, 네네.
조금만 묻혀주셔도 돼요. 네, 조금만 묻혀주시고 최대한 안쪽 끝까지, 여기 옆 가장자리도 이제 김이 서릴 수 있으니까 안쪽 끝까지 이렇게 해서 묻혀주시고요.
아, 음, 네네.
앞뒤로 다 묻혀 주셔야겠죠?
네.
앞뒤로 김이 서릴 수가 있으니까요. 한쪽만 하시지 마시고.
약간 그거 같다. 그 딱풀 옛날에 놀았을 때.
그렇죠. 약간 딱풀 같은 이렇게 너무 많이 묻혀, 좀 많이, 너무 많이 묻히기는 했는데 이런 식으로 일반 안경은 이렇게
아,
살짝 묻혀주시고 최대한 안쪽 끝까지 이렇게 묻혀주시고요. 너무 세게 하면 안경 렌즈에 기스가 난다거나 스크래치가 나서 이제 불편하게 될 수 있으니까요.
음, 음,
꼭 뭐 이제 황토 비누나 좀 막 그런 좀 너무 거친 비누 사용하시는 <laughs> 스크럽 같은 거 이런 거는 하시면 안 됩니다.
네네.
<laughs> 부드러운 걸로 부탁드려요. 안경 렌즈는 소중하니까요.
어, 이게 끝인 건가요?
네, 끝이 났습니다.
아,
이렇게 해서 쓰고 마스크를 다시 사용해 볼게요. 마스크를 일부러 좀 작은 걸 준비했습니다. 얼굴이 큰 게 아니고 마스크를 일부러 작은 걸로 이렇게 해서 위로 이제 다 이렇게 덮었어요.
네.
일부러. 평소에는 요거를 이제 안쪽으로 넣기는 하겠지만은 다니다 보면 그게 안 되잖아요.
네.
그냥 이렇게 덮어 볼게요.
오, 오, 신기하다. 오른쪽으로 엄청 차네요.
아예 안 찰 수는 없지만 김이 이제 최대한 덜 서리고 없어지는데 빠르게 없어집니다.
네네. 네.
좋은 점과 나쁜 점은 뭐 당연하게도 이제 김이 덜 서리니까 좀 보기 좋다는 거, 우리가 마스크라든지 좀 불편한 사항들을 이제 조금 해소할 수 있겠죠.
네. 네네. 네네. 음, 음, 음. 네네.
특히나 이제 냉장고 안에서 일하신다거나 뭐 방역복을 입으셨다거나 우주복이라든지, 그런 분들은 특수 처리가 돼 있는 코팅이 돼 있기도 하지만 그런 것들은 투명성이 많이 떨어지거든요, 시인성이.
아, 네. 음, 네네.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안경에다가 이제 간단하게 하실 수 필요로 하시는 분들, 우리 마스크 착용자 혹은 뭐 운동을 하신다거나 뭐 이럴 때 사용하시면 유용하게 쓰실 수가 있으실 것 같아요.
네네. 음. 그럼 이거 혹시 이거는 뭐 이렇게 칠했는데 지속 기간이 얼만큼 될까요?
뭐 특별히 지속 시간이 이제 딱 정해져 있지는 않고요.
네. 음.
방금 칠한 이런 계면활성제가 여기 위에 그런 기능을 할 수 있게 계면활성제가 도포가 되어 있는데, 이게 이제 없어지지 않으면 계속 유지는 되지만 개인차와 환경에 의해서 이렇게 좀 차이가 있을 수 있겠습니다.
네네. 음, 음.
안경 닦기로 완전히 너무 빡빡빡 닦아버리면 다 없어지기 때문에 이제 이 비누칠 해놓은 이 코팅 도포되어 있는 게 다 없어지게 되면은 효과가 많이 떨어집니다.
네네네네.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조금 이제 도포를 한다 생각하시고 이렇게 남겨두시면 그래도 저는 하루 종일 사용하는데 지장은 없었습니다.
아, 네. 음, 음. 그러면 혹시 이거에 이제 뭐 했을 때 주의할 점은 무엇일까요?
네, 주의할 점과 단점이죠.
네. 네네네네.
일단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제 비누를 이제 너무 많이 도포하거나 너무 거친 비누를 하게 되면 렌즈가 상할 수가 있고요.
네.
둘째로 이제 아무것도 없는 아주 투명한 렌즈, 이게 비누 계면활성제를 묻히지 않은 렌즈에 비하면 투명성이 조금 떨어지고요.
아, 네네. 네. 네네.
그리고 이 코팅이라는 게 이제 기름 성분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안경 렌즈 원래 코팅이 그렇기 때문에 비누를 많이 사용하게 되면은 그 기능이 조금 조금씩 기름하고 계면활성제는 이제 같이 합해서 없어지니까 조금 조금씩 이제 덜 사용, 사실 많이 사용하면은 좋은 거는 아니고 응급 상황으로 사용하기 좋고요.
음. 네네네네. 음. 네. 네네.
요새 안경 렌즈가 원체 좋게도 나오고 우리 으뜸모십 안경에서는 안경 렌즈가 원체 저렴하니까 마음껏 쓰시고 자주 갈으러 오시는 게 사실 더 추천을 드립니다.
그쵸, 그쵸. 음, 음, 음.
안경 렌즈가 이제 더럽거나 상한 렌즈를 사용하면 눈에 더 해로우니까요.
아, 네네. 지금 도움이 되셨다면은 한번 여러분들도 이제 한번 이렇게 해봤으면 좋겠어요. 자, 여기까지 안부티비였고요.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 안녕.
안녕.